안녕하세요. 아빠닥터입니다. 오늘은 쌍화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쌍화탕은 정말 친숙한 한약인데요. 약국에서도 쉽게 살 수 있고 쌍화차라고 해서 어, 마트에서도 팔고 뭐 찻집에서도 많이 팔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통은 몸살약으로 알려져 있기도 하고 근육통이 있거나 피로할 때 부담 없이 사서 먹는 한약이기도 합니다. 쌍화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우선 이름부터 살펴봐야 되는데요. 쌍화탕, 쌍화라는 말이 들어와 있죠. 여기서 쌍은 음과 양 이 두 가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음과 양을 화해시킨다, 매우 조화롭게 만든다, 이런 말을 뜻합니다. 한의학은 음양오행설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음과 양을 조화롭게 만든다고 하니까 그야말로 만병통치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쌍화탕에서 말하는 음양의 조화라는 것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한열의 조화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체의 온도 균형이 틀어져 있을 때에 그 온도를 잘 맞춰주는 역할을 한다, 이런 말입니다. 특히 한의학에서는 머리 쪽이 뜨겁고 다리나 손 혹은 소화기가 차지는 이런 온도의 불균형 상태를 매우 안 좋게 보는데요. 이런 상황을 개선해주는, 다시 말해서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살이 났을 때 열이 나고 또 소화기로는 설사가 나고 또 열이 나기는 하는데 몸은 춥고 오한이라고 하죠. 이런 경우에 쌍화탕을 마시게 되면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한열의 조화를 이루어서 결국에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그런 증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약이라는 것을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습니다. 약재를 살펴보면은 무엇보다도 작약이라는 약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작약이 재밌습니다. 작약꽃은 매우 아름다운 꽃입니다. 그런데 그 작약꽃을 냄새를 많이 맡게 되면은 사람이 약간 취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바로 작약에도 이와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름부터 약이 들어있죠. 약 중에 약이어서 그렇습니다. 확실히 약속된 효과가 있는 약이다, 그런 뜻이에요. 작약이라는 것은. 그래서 작약을 먹게 되면은 사람이 긴장이 풀어지고 나른해지고 통증을 잊게 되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을 잘 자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작약이 가장 많이 들어있고 그 이외에도 한 다섯 가지 정도 약재가 더 들어가는데요. 아, 한 가지씩 살펴보면은 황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황기란 약재는 기운을 보충해주고 땀을 많이 흘리던 걸 멎게 해주고 또 염증을 없애주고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는 약입니다. 특히 황기는 여름철에 어, 닭과 함께 삶아 먹기도 하죠. 기운이 없고 땀이 많이 나고 사람이 깔아질 때 황기를 먹게 되면 기운을 차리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나 황기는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가 탁월해서 어, 화상이라든가 이런 외상을 입었을 때 황기를 끓인 물로 씻어내거나 또 황기를 복용함으로 해가지고 염증을 없애는 그런 효과도 있는 탁월한 약입니다. 감초도 들어있는데요. 약방의 감초라고 하죠. 황기와 감초는 둘 다 콩과 식물입니다. 음, 콩과 식물이다 보니까 뿌리혹 박테리아가 있어서 단백질을 만드는데요. 어, 그래서 그러는지 상당히 효소작용이 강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또 황기나 감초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는 양방에서 이야기하는 스테로이드와 비슷한 성분들이 가-, 들어있는데 다만 부작용이 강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상당히 강한 소염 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황기와 감초를 사용, 잘 사용하게 되면은 한약으로, 어, 양방의 스테로이드 비슷한 그러면서도 부작용이 없는 그런 소염 진통 효과를, 어, 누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들어있는 약재가 계피인데요. 계피는, 어, 옛날부터 많이 사용된 약재이면서 항균 효과가 강해서, 어, 몸에 들어온 바이러스라든가 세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매우 강합니다. 또 거기에 더해서 인체의, 어, 온도를 높여주고 또, 어, 한기를 몰아내는 그런 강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외에도 당귀와 천궁이라는 약이 들어가는데요. 두 가지 약재는 피를 보충해주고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피부를 곱게 만들어주고 또 통증을 잊게 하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는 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건강이나 대추 이런 약들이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은 소화기관을, 어, 원활하게 해주고 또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약재가 들어가서, 어, 인체의, 어, 한열의 균형을 잡아주고 또 음양의 균형을 잡아줘서 가을철 특히 면역력을, 어, 증진시키는데 상당한 효험이 있는 약이, 어, 쌍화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피로하거나 또 면역력이 필요할 때, 또 감기에 걸렸을 때, 혹은, 어, 인체의 한열의 균형이 틀어졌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갱년기 여성이 갑자기 뭐 땀이 난다든가 얼굴이 화끈거려진다든가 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 음, 쌍화탕을 잘 활용한다라면은 어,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쌍화탕은 아주 기본이 되는 처방입니다. 약재가 어, 여섯 가지밖에 안 들어가죠. 음, 여기에 이런 기본이 되는 어, 바탕 위에서 어, 각종 다양한 어, 전문적인 약재들을 가미해서 사용한다라면은 또 쌍화탕에 어, 아주 진면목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통증이 심하다, 그럴 때에는 쌍화탕에 강활이나 독활 혹은 위령선과 같이 통증을 잡는 약재들을 첨가하고, 혹은 뭐 감기가 심하다든가 발열이 심하다든가 이럴 경우에는 마황이라든가 세신이라든가 이런 약재들, 어, 다시 말해서 감기나 발열, 기침에 쓰는 약재들을 첨가함으로 해가지고 약의 방향성을 잡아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면역력이 필요한 가을철, 어, 쌍화탕과 함께 어, 건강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